전남 나주 벽돌 공장에서 스리랑카 출신 이주노동자 A씨가 지게차에 묶여 괴롭힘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영상이 퍼지면서 이주노동자 인권 침해 문제가 다시 논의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사 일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에서 A씨는 한국에 온 지 석 달 만에 겪은 괴롭힘을 이야기했습니다. 이 사건은 한국 사회의 이주노동자 인권 문제를 환기시키고 있습니다. A씨는 벽돌 포장 중 미숙함으로 지게차에 결박당했습니다. 동료들은 그를 조롱하며 괴롭혔고 이로 인해 A씨는 큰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. 그는 오 분 정도 매달려 있었다고 고통을 털어놓았습니다. A씨가 괴롭힘을 참아온 이유는 여자친구와 결혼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 그는 본국에 집을 사고 결혼 준비를 하려 했지만 인권 침해로 심신이 황폐해졌습니다. 손상용 운영위원장은 A씨가 직장 내 폭언과 괴롭힘에 시달리다 결국 도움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은 A씨의 생일로 더욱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. 이 사건은 이주 노동자들의 인권 침해 현실을 드러내며 우리 사회가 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. A씨의 용기가 사회적 변화를 이끌길 바랍니다. 이번 사건은 이주 노동자 인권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켜야 합니다. 차별과 폭력을 없애기 위해 정부, 기업, 시민이 함께 나서야 합니다.